하다가 중간에 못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하죠. <laughs> 자, 오늘의 영웅은요 바로 데하카입니다. 데하카. 자, 참 쉬워 보이죠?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영웅인데요. 자, 그 이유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Z가 없다입니다. Z가 없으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뛰어다닐 수가 없어서 한 번 Z를 탔을 때 판단을 잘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씨씨가 있긴 있는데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이 혀가 짧으니까 혀를 통해서 이제 씨씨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초보자분들이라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좀 수준 높은 그나마에서는 절대 맞아주지 않는다는 거죠. 아, 띠껍네. <laughs> 저기서 저기서 평탄 대시 때리는 건 진짜 띠껍죠. 너 나중에 보자. 이게 무슨 대범함이지? 한조랑 무라딘이랑 여기 있어. 이거 먹 이거 누가 먹고 있는데 절로 들어오는 건 에바 아니냐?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은 지켜야지. 아바투르 있다고 막 선을 막 넘네. 이거 아마 붙였으면 죽었는데. 뭐 잘하는 척 하는데?
방금 들어온 첩보에 의하면 내 정예병들이 호대에게 붙잡혀 있다고 하네. 자네들이 그들을 구해주게나.
요즘 금에 쓸 바에 솔직히 그냥 레이너 쓰겠다. 요즘 레이너가 금의 상위 호환이에요, 솔직히.
아군 병사들을 찾아내 호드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하고 우리 수용소를 지키면서 말일세.
근데 그걸 느껴요. 나이 들면 들수록 밥을 잘 챙겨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몸에서 신호가 와요. 예를 들어서 식도에서 신물이 올라온다든지. 실바요? 실바는 이제 포커싱이 안 되는 저 티어 분들한테는 괜찮은데, 이게 티어가 가면 갈수록 포커싱이 잘 되면 이 유리몸 같은 딜러들은 끔살이에요. 그리고 실바나스가 저 밴시 쓰잖아요. 이동기. 그거 조금만 저거 하면은 금방 무력화 시킬 수 있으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과연 누가 좋을까요? 자, 안녕하세요. 닥터스트린, 아, 닥터스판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과연 누가 후반이 좋은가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후반 조합을 많이 가시는데요. 어떻게 된 조합이 후반 조합일까? 자, 이러면 우리가 점수 딴 겁니다. 던지지 말자. 뭐 할 필요 없어요. 지금 이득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야금야금 까, 까져서 깨지면은 거기서부터 차이 나는 거야. 핑 찍고 있거든요. 데하카 안 보인다고? 오케이. 그럼 이거 과감하게 노려볼만 하죠.
자, 제군들 위치를 사수하게.
이제 빛나래가 이, 이제는 내 타임이야.
주의해서 싸웁시다.
왜냐, 이거 밀려있으니까 얘가 지금 아쉽거든요. 아쉬운 사람이 먼저 가게 돼 있어. 어, 그거 방해해주고 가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눈치 싸움이야. 진짜 타짜 같아. 서로 간 보다가 먼저, 먼저 그 쫄리는 사람이 먼저 그 제트 쓰는 거거든. 쫄리면 뒤지시든가.
수용소 확보!
결국에 서로 체크, 서로 체크해가지고 이겼다.
이제 호드놈들의 면죄를 해줄 시간일세.
눈치 싸움 보다가 우리가 카드 숫자가 앞서니까 우리가 이긴 거죠. 근데 여기서 쫄리면 먼저 얘가 제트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그치? 지금 이거 이거 지금 <laughs> 잘못된 거야. 이거 여기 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데하카랑 라인전 하고 있어야 될 게 아니야. 미드 터지는데 빛나래 제트 안 타가지고 지금 무라딘 화났거든요? 내가 딱 봐도. 안 봐도 이거는 안 봐도 백 퍼센트야. 훌리건 스타일상 훌리건 친구는 자기를 케어를 해줘야 되는 게 꼭 있어야 돼요. 그런 부분들이. 근데 지금 여기서 데하카랑 라인전 하고 있다? 빛나래가? 바로 정치 들어가는 거거든. 정크랫까지 닦고. 이거 이거 자존심 부릴 때가 아니에요.
렉타, 우리 사냥 기병대를 만나고 전투가 끝났다 생각 마라.
아, 힐 따뜻해. 힐 샤워. 쫄리면 뒤지시든가. 아야, 손모가지 내일 찍어라. 궁짝짝 궁짝짝. 점치요? 점치요? 내가 분명히 봤단께. 에메랄드 바람 분명히 봤단께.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예림이 급해봐봐. 진화물이야? 흉물이네. 예림이는 흉물을 찍는다.
사로잡힌 병력들을 더 발견했네.
이거 이제 특성 지금부터 이거 기별도 안 가요.
구출 작전을 중단할 준비를 하게.
그냥 뒤 채우고 계속 그냥 그 플레이 하면 돼. 아귀는 강경에서 내렸고 평경장의 손모가지는 누가 잘랐을까? 철모가지로. 뭔가 유니크해 보이는데?
저 병사들은 자네들만 믿고 있다네. 그들을 구해주게.
지금 빛나래가 못 내려오죠. 이거 다 내 거야. 그럼 결국에 한번, 그치? 오! 그치. 쫄린 사람이 먼저 제트 쓰게 돼 있다.
구출 작전이 중단됐네. 다시 공격해 스루프를 점령하게.
쫄리면 뒤지시든가.
잘했어, 애.
이게 운영 싸움은 저거예요. 패기 싸움이야. 누가 먼저 쫄아서 저거 하냐. 어? 루시우? 루시우 가나요? 아, 근데 그러면 이거 뭐 못 먹어.
보여줄 시간이군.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나? 어? 아바 땄어? 그러면 괜찮아. 그럼 괜찮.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이거 루시우가 bottom에 있어서 내가 뭐 어딘가 있어줘야 될 것 같은데? 곤이요? 참 멋진 남자였죠. 이렇게 혀 잘 쓰는 사람 없었을걸. 아수라 발발타. 지게 로봇 찝어주고. 그래서 결국에 빛나래와의 눈치 싸움에서 이겼다.
사냥 기병대가 쓰러지긴 했지만 서리 늑대 놈들은 이제 끝장난 거나 마찬가지일세.
어? 라크레 라크레. 어? 이거 날 잡겠다고? 못 잡지. D가 있는데. 폭탄밭으로 <laughs> 폭탄밭으로 데려갔다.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보지 마시라. 안 배웠어?
타짜의 결말은 어떻게 된 걸까요? 그러니까 완전 결말은 고니가 이제 살았다. 요거는 이제 결말인데, 그 기차에서 뛰어내리고 나서
아, 한바탕 펼칠 때가 왔군.
시간이 많이 지난 거겠죠, 그게? 결국 돈은 다 날려먹고, 그 돈이 날아가는 순간 다 모든 거를 내려놓잖아. 근데 마지막에 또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사실 그 기차에서 그렇게 뛰어내리잖아요. 죽어.
내 병사들을 발견했네. 어서 저들을 풀어주게.
간다. 오빠 차 뽑았다. 이동속도 지금. 앗! 가, 가. 어, 끊었어. 그치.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보지 마시라. 너무 신나는 거 아니야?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laughs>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아, 한편의 영화를 봤다.
엠브이피! 탁월하군.